예, 지금 이제 메시지 7번의 제목은 그리스도 모세로 예표되신 참 신언자입니다.
아멘.
근데 이제 여기서 주된 부담이 세 가지 부담이 있는데, 첫째는 우리 하나님이 신언자, 우리가 하나님의 신언자들을 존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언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거짓 신언자들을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이제 민호로체인 형제님이 메시지 7번을 전할 때 세 가지 부담인데, 여기 이제 그리스도가 근데 여기서 볼 때 여기 참신언자가 나오잖아요.
아멘.
모세를 예표된 참신언자가 나오는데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참신언자가 있으면 거짓 신언자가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세 가지 중점에서 하나님의 신언자들을 존중하는 문제, 또 우리는 신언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문제, 그 다음에 거짓 신언자들을 경계하는 문제, 이 세 가지 이제 중점을 가지고 이제 교통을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구약시대 신명기에서 모세가 신명기 18장 15절에 보면 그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대를 위하여 그대들의 형제들 가운데서 나와 같은 신언자 한 분을 세우실 것입니다. 그대들은 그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건 똑같은 내용을 신약에 와서 사도행전 3장 22절에 바울이 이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형제들 가운데서 나와 같은 신언자 한 사람을 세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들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자, 이제 그 히브리서 1장 1절에 보면 구약에서 신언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신약에 와서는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아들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 신약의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신언자의 삶, 신언자의 삶을 살려면 타락한 생명, 죄 짓는 생명, 천연적인 생명, 아담의 생명을 가지고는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참다운 신언자의 삶을 살려면 신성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야 가능하죠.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참 신언자로서 오셨는데 그분이 이제 과정을 거쳐서 죽고 부활하셔서 생명 주는 영이 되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생명 주는 영이 되셨는데 우리가 어느 날 그 신성한 생명으로 거듭났을 때 이제는 그 거듭난 생명 안에는 뭐가 있냐면은 하나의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시요, 또 왕이시요, 또 뭐예요? 참 신언자이십니다. 예, 참 신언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생명이 왕이요, 제사장이요, 참 신언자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우리도 거듭난 순간부터 왕의 생명을 가지고 제사장의 생명을 가지고 신언자의 생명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신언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없어요? 신언할 수 있는 기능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거듭난 순간부터, 믿고 침례받은 순간부터 우리가 받은 이 생명은 왕의 생명이요, 제사장의 생명이요, 신언자의 생명이기 때문에 신언할 수 있는 기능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신언 못한다 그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그러면 신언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신언은 첫째, 하나님을 위해서 말하는 겁니다. 구약의 신언자들은 다 말을 할 때 하나님을 위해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는 뭐냐면 자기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심어주는 거예요. 자, 신언이 뭐라고요? 첫째는 하나님을 위해서 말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 안에 심어주는 거다. 그러니까 신언이라는 것은 자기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개역성경에는 예언이라고 번역됐는데 앞으로 일어난 일을 말하는 게 아니고 첫째는 하나님을 위해서 말하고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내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심어주는 거예요. 자, 이런 것이 이제 신언인데 왜 우리가 신언을 해야 되냐 이겁니다. 자, 사랑하는 자매님들, 신언하고 싶어요? 하기 싫어요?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laughs> 근데 왜 신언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해내야 되니까.
해야 되니까. 왜 신언을 해야 되냐면요. 고린도전서 14장에 보면 신언은 교회를 건축한다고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건축하기 위해서 신언하는데, 에베소 4장 11절에 보면 혹은 사도들로 혹은 신언자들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들 혹은 목자와 교사들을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그 사역에 이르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이렇게 됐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제 그 네 가지 은사들이 다 뭐냐면 말하는 은사예요. 사도들도 신언자들도 복음 전하는 자들도 목자와 교사들도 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말하는 것이 온전케 될 때, 말할 수 있을 때, 온전케 된다는 것은 기능 발휘를 하는 건데, 내가 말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신언을 왜 하냐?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기 위해서. 그런데 처음엔 잘 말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생명이 자라야 됩니다. 온전케 된다는 것은, 성도를 온전케 한다는 것은 생명이 자라고 기능을 발휘하도록 돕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이제 교회 안에 들어와서 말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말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아멘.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말을 배우듯이 우리가 영적인 말을 배워야 됩니다. 참 희한한 것은요, 형제님들이 집회 때는 신언하라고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집회 끝나고 이제 애찬할 때 이런 데 보면 그냥 너무나 말을 잘해요.
아멘.
예. 그러니까 세상 말을 하라고 하면 그냥 뭐 끊임없이 말을 해요. 하루 종일 말해요. 근데 신언하라고 그러면은 갑자기 말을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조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구약의 모세는 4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냈고 또 시내산에 들어가서 40주야를 두 차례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하고 직접 대화를 해서 완전히 그가 하나님 말씀으로 조성됐기 때문에 그는 신명기를 말할 수가 있었어요. 신약에 있어서 사도 바울은 가장 뛰어난 신언자인데 그분은 뭐 어떤 사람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조성되었기 때문에 그가 쓴 14서신 전체가 다 성경이 돼버렸어요. 특히 이제 고린도전서 7장에 보면 내가 이제 결혼하는 게 좋다, 결혼하는 것이 좋다, 뭐 결혼 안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게도 하나님의 영이 있는 줄로 아노라 이러면서 그 바울이 한 말이 성경이 됐어요. 왜 그렇습니까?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성됐는데 6장 17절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6장 10 뭐라고 얘기했냐? 바울이 7장을 얘기하기 전에 6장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고 했습니다.
한 영입니다.
자, 우리 안에 생명주는 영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영과 생명주는 영과 우리 사람의 영이 합해서 한 영이 되어 있어요. 자, 자매님들은 거듭났어요? 안 났어요? 거듭났었죠?
맞습니다.
그러면 한 영이에요? 아니에요? 한 영이에요. 생명주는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거짓된 그 선지자, 가짜 선지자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그 신명기에 18장에 모세가 15절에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모든 사람 나와 같은 신언자 한 분을 세우실 것이다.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죠. 근데 그것이 사도행전 3장 22절에 그대로 베드로가 이루어졌다는 걸 선포하잖아요. 근데 이제 15절부터 19절까지 얘기한 다음에 20절부터 22절까지는 거짓 신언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아멘.
거짓 신언자.
아멘.
신명기에서 모세는 이미 거짓 신언자가 나올 것을 예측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짓 신언자 얘기할 때 신명기 18장 20절에는 뭐라고 그랬냐면 그러나 내가 말하라고 명령하지 않은 것을 주지넘게 내 이름으로 말하거나 주제넘게 내 이름으로 말하거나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는 신언자가 있으면 그 신언자는 죽여야 한다. 아이고 무서워라. 그 거짓 신언자는 죽여야 한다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이 거짓 신언자입니까? 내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주제넘게 내 이름으로 여호와께서 말했다고 말하고 또 다른 신들 이름으로 말하는 신언자가 바로 거짓 신언자예요. 이제 그런데 그러면 이제 그대는 마음속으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지 않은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거짓 신언자와 참 신언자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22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떤 신언자가 여호와 이름으로 말할 때에 그 일이 일어나지도 않고 이루어지지도 않으면 그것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거짓 신언자라는 거죠. 거짓 신언자입니다. 그것은 그 신언자가 주제넘게 말한 것이니 그대는 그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신명기에 모세가 말한 그 예가, 좋은 예가 이제 예레미야서에 있어요. 예레미야 25장 11절에 보면 거기에 이제 예레미야가 뭐냐면 바벨론에 70년 동안 포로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레미야가 예언한 것이 여러분들은 이제 우상을 섬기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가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28장에 가서는 예레미야 28장 11절에 가서는 선지자 하나가 나타나서 뭐라 그랬냐면 모든 백성 앞에서 말하기를 70년이 아니라 2년 뒤에 돌아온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그러면 70년 동안 포로 되는 게 좋아요? 2년 동안 포로 되는 게 좋아요? 네, 2년 동안 되는 게 좋죠. 그런데 이 하나냐라는 선지자는 거짓으로 말했기 때문에 이어서 이제 28장 16절에 보면 내가 거짓말로 말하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그 하나냐에게 뭐라냐면 내가 금년 안에 죽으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28장 17절에 보면 선지자 하나냐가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그 신명기 18장 20절에서 그 거짓 신언자는 죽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거짓 신언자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죽여버려요. 굉장히 무서운 거죠. 자, 그럼 신약에 와서 우리가 그러면 오늘날 신언을 해야 되는데 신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만약에 함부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말을 내가 함부로 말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육신적으로는 죽진 않아도 영적으로 죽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신언하는 생활을 하긴 하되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에 보면요. 요한복음 보면 8장 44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말쟁인데 사탄을 얘기합니다. 그는 사탄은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누구예요? 누가 죽였죠? 살인한 자 누구잖아요, 처음에. 예. 첫 번째 살인자가 누구예요? 아담이 낳은 사람 있잖아요. 예, 가인이 누굴 죽였어요? 아벨을 죽였잖아요. 이게 첫 번째 살인자예요. 벌써 그 뒤에 마귀가 들어갔기 때문에 죽였는데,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말쟁인데, 말하는 것마다 거짓말을 하는데 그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솔직히 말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러죠. 내가 솔직히 말하는데 그래도 그 안에 진리가 없으면 솔직히 말해도 거짓말이에요. 솔직히 말해도 거짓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거짓말의 참다운 거짓말이 뭐냐 하면 창세기 2장 17절에 보면 네가 선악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surely die라고 그랬어요. surely die. 그런데 3장 4절에 보면 뱀이 사탄이 뭐라 그랬어요? 결코 죽지 않는다 그랬어요. 네버 다이 그랬어요. 그럼 누가 참말이고 누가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참말이고 사탄의 말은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아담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의 신원이 거짓이냐 참이냐는 결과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성경이 구약이 몇 권이에요? 구약 39권이잖아요. 신약이 몇 권이에요? 27권이잖아요. 그런데 구약은 BC 400년경에 39권이 정경으로 채택됩니다. 신약은 AD 397년에 27권이 정경으로 채택됩니다. 그래서 구약 39권, 신약 27권이 합해서 66권이 이제 정경이 됐는데, 왜 이렇게 BC 400년경이 됐고 AD 397년에 정경이 이제 완성되냐 하면, 시간이라는 여과 과정을 통과해야만 그 말씀이, 그 신언자가 한 말이 진짜인가 가짜인가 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이 70년 동안 포로가 된다. 그러면 반드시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가 돼야 돼요. 그러면 예레미야가 말한 것이 진짜인가 가짜인가는 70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야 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은 그 시간이라는 여러 과정을 통해서 진짜인가 가짜인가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신언하는 것이 내 생각에서 나온 거라면 안 이루어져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말한 것이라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신언자의 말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자, 그런데 거짓 신언자들 보면 오늘날 이제 보면 신천지 나오잖아요. 신천지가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 신천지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또 몰몬경, 또 이슬람교도 기독교가 아닙니다. 이슬람교는 코란경, 신천지는 신탄이라는 그들의 성경이 있어요. 신탄. 몰몬교는 몰몬경이 있어요. 또 통일교는 원리강론이 있어요. 또 이제 여호와의 증인은 신세계역이라고 그들의 성경이 따로 있어요. 그러므로 이러한 이슬람교나 통일교나 신천지나 몰몬교나 여호와의 증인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아멘.
기독교라면 다 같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 66권을 믿어야 돼요. 근데 이 동방정교나 동방교나 이제 그 신천지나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안 믿어요. 그들이 얘기한 이만희가 교주고 이만희 말만 믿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통일교도 기독교 아닙니다. 이슬람교도 기독교 아닙니다. 그들은 다 거짓 신언자들이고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뒤집는, 거짓으로 뒤집는, 바로 왜 우리가 공산주의가 나쁘다고 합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뒤집어요. 하나님 성경을 갖다가 아주 뒤집는 사람들이에요. 안 믿어요. 현대주의자도 하나님 말씀 안 믿어요. 그래서 이런 거짓 신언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뒤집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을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매일매일 순간순간 이제 그 아침마다 말씀을 먹어야 돼요.
어떻게 먹냐 하면 지식으로 가지고 있으면 오히려 우리는 교만하게 돼요. 말만 하면 실제가 없으면 잘못하면 거짓 신언자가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할 때 우리가 한 말을 책임을 져야 돼요. 어떤 면에서는. 그래야 참 신언자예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말씀하셨을 때 마지막 부분에 가셔서 그 말씀에 권세가 있다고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그대로 행하셨어요. 언행이 일치가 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말한 것은 반드시 그대로 생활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 그러면 난 이제 신언 안 하겠다 그게 아니고 말을 하고 나서 또 만약에 그대로 말씀대로 못 살잖아요. 그럼 회개하면 되고 왜 우리가 말씀대로 못 사냐 하면 타락한 생명, 죄 짓는 생명 가지고는 못해요. 말씀을 못 지켜요. 반드시 신성한 생명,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만이 우리가 말씀을 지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침에 말씀 모을 때 만약에 예를 들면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그럴 때 그것을 이제 쪼개서 먹는데 태초에 아멘, 태초에 할렐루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아멘, 말씀, 말씀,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쪼개서 드시면서 그거를 이제 내가 기도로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조금씩 조금씩 내 안에 조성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내 안에 이 말씀이 조성이 되고 또 밖의 말씀과 안에 있는 그 영이 합쳐져서 우리가 신언자의 생활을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 이러한 삶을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갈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이기는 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기는 자가. 그래서 이제 이 미혹하는 영, 요한일서 4장 6절에 있는 것처럼 유혹하는 영, 그 거짓된 영, 사탄의 영에 속지 않고 사랑하는 형제자매들과 아침마다 부흥되고 서로 이제 건축하고 또 신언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다 이기는 자들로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